좌전굴에 필요한 근육과 근육의 양과 근육의 길이를 늘려주는 스트레칭을 모두 마쳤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좌전굴의 기록이 나오지 않는 것은 지금 좌전굴에 필요한 근육의 양과 근육의 길이를 늘려주는 스트레칭이 정확하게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전략적 트레이닝에서 우리가 계속해서 좌전굴에 필요한 근육의 양을 만들고 길이를 늘리고 있다는 거 절대로 잊으셔서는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8점 이하의 점수가 나오시는 분들은 저와 함께 끝까지 좌전굴 트레이닝 진행해 주시고요. 이상이 나오시는 분들은 한두 세트만 그래도 기록 유지의 스트레칭이라고 생각하시고 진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물 한 잔 마시고 악력 트레이닝 진행할게요.